저기요? 버스 기다리세요? 네, 다른 게 아니라 저희 도를 믿으시냐고 매번 그러잖아요, 사람들이. 저희는 좀 다른 개념이에요. 일 년에 두 번 차례를 지내죠. 예? 명절 때마다. 저희도 두 번입니다. 예. 두 번만 하시면은 지금 이렇게 안색이 창, 창백하신데, 예? 핸드폰 그만 보시고.
여보세요?
아, 저기요. 어.
나왔어, 이미?
네, 안녕하세요. 어디 가시는 길인가 봐요. 저기 한 오 분이면 되는데 시간 좀 가능하시겠어요? 오 분이면 되는데.
없어요.
바쁘세요?
네.
아, 좀. 아, 저기요. 날씨가 참 좋죠. 혹시 이런 거 믿으시나? 한 오 분이면 돼요. 여기 써있죠? 가짜는 화려하지만 진짜는 알아보기 어렵습니다. 제가 진짜요, 진짜. 예? 진짜. 응? 귀찮으실 테지만 지금 들고 듣고 나면은, 응? 삶의 어떤 다른 게 보여. 어? 다른 게. 오 분이면 돼요. 오 분의 시간. 응? 마음의 방. 응? 이거나 좀 들고 가서 나중에 생각 있으시면은 연락. 저 후회할 수도 있어요. 예?
어, 여기 같이.
예.
잠깐만 오 분 동안. 어, 자, 세상살이가 죽도록 힘들었던 탓은 바른 길을 알려 하지 않고, 응? 찾지 않는 탓이고, 바른 길을 보고도 부정하며 근본을 모른 죄 탓이니 정신 다시 차려서 천지부모 만나 모든 죄 씻어내고 운명을 바꾸면 영원 무궁한 대복을 받게 됩니다. 여기 나오지 않습니까? 자, 죽어서 극락천당 가는 법 절대 없고 죽은 조상이 복 주는 법은 없다. 억만금이 있는 있은들 죽으면 끝이다. 여기 이 부분, 이 부분 한번 다시 되새김질. 아, 저 그러니까 저희 재단의 일정 부분의 후원금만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원금이요? 근데 그게 지금 우리 집이 아, 오공 때부터 그 운이 되게 나빠가지고.
네?
아, 이게 얘기가 좀 긴데 좀 들어보시겠어요?
네, 네.
우리가 옛날에 땅이 많았어요. 그 집이 되게 부자였거든요. 이게 박정희 돼가지고 우리가 땅값 올라서 더 잘 살 줄 알았지. 근데 그게 웬걸?
그것도 도를 안 믿어서 그래요.
근데 경부고속도로 뚫는 거야. 우리 잘 살 줄 알았어 진짜. 근데 땅값을 때려치는 거야 그냥.
그 자기를 못 따른 사람.
아유, 그럼 어떡해. 어? 근데 전두환이 됐잖아 대통령이. 어? 전두환 대통령이 돼가지고 이제 좀 나아졌겠지. 어? 어, 우리 우리가 좀 군수물자 같은 걸 했었거든. 어? 그건 좀 괜찮을 줄 알았어. 근데 그것도 안 되는 거야.
예.
왜? 이게, 이게 되는 놈만 되더라고. 그러니까 다 연결 있는 놈만 되는 거야. 이래서 정치가 중요해. 우리, 우리 할아버지께서 그 우체국장 하셨는데 집이 꽤 부자였단 말이야.
네.
근데 언제부터 그랬냐면은 우리 장사를 하기 시작했는데 그놈의 장사가 말아먹는 바람에 참 우리 아버님도 고생을 참 많이 하셨는데
예. 예. 네. 예.
아버님 별명이 꽁치였거든요. 어, 왜 그러냐면 하도 몸에서 냄새가 나는 거야.
그러니까 일정량의 후원
아니 그러니까 이게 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 그런 말 있잖아요. 도를 도라고 하는 순간 이미 도가 아니다. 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도를 이야기하는 정치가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정치가 어? 사람을 만들고 그게 사람을 그 도를 믿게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박정희부터 전두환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건데 다 이게 사람들이 대통령을 얼마나 잘, 잘 뽑느냐에 따라서 사람 인생이 바뀐다니까요.
이
봐요. 아빠 엄마 재산이 얼마나 많은가에 따라서 자식이 나, 팔자가 피잖아요. 어? 저 같은 사람은 팔자가 펴가지고 이모양 욕그리지만 <laughs> 어? 일단 전두환 되고 어? 어? 김영삼, 어? 김대중, 다 애들 이거 별 상관 없다니까.
아, 추워.
어? 아이 그게 아니야. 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세상에 도가 주, 도가 다가 아니에요. 아 도를 믿는다며 도를 믿는다며 도를 알려면은 정치를 알아야 된다니까. 정치가 바로 서야지 도가 서. 어?
아, 예.
아니 그래가지고 이번 노무현 같이 노무현 얼마나 저기 인망했어 뭐야. 근데 이게 뭐야 이게 어? 이게 바로 도를 모르기 때문에.
아유,
그 도를 알려면 정치를 알아야 된다니까? 요 정치가 이명박 이번 됐잖아.
아유, 제가 예, 예.
이명박 명박이가 됐는데 그거 어떻게 하려고 그래.
일단 일단 좀 제가 급해서 제가 좀 빨리 가보겠습니다. 먼저 가볼게요.
아 조금만 더 조금만 해.
예.
아 진짜 이 사람.
아, 진짜 그 새끼 죽여버려, 진짜. 어, 엄마. 아, 나 지금 잠깐 친구랑 술 좀 마시고 있어. 좀 이따 들어갈게, 열두 시까지.
응, 여보세요? 응, 어, 일 끝났어? 음, 내 계좌번호 알지? 내일 오후 여섯 시 이전에 입금해줘라. 저기 여섯 시 넘으면 수수료 붙으니까. 어.
아, 예. 예, 아, 죄송합니다. 예, 내일 열한 시까지 그럼 제가 아, 결산할 때까지 제가 예, 제출해가지고 보고드리겠습니다.
어, 여보세요. 어, 그래도 어떻게 됐는데? 어? 아니 그거 그래 버리면 어떡해. 확 쳐버려야지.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이거 뭐야 이거 끊어버리고 씨.
아, 예, 기사님이시죠? 예. 제가 오늘 활동한 결과가 박정현 씨, 김종영 씨, 우동근 씨 이 세 사람 일단 입금시켜서 드린다고 했고요. 나머지 추가로 예, 총 확보한 인원은 열다섯 명인데 추가로 다섯 명을 제가 내일 내로 확보하겠습니다. 아, 예. 그럼요. 예. 아, 알겠습니다. 예.